멋있죠? 뭐 유세가 필요 있습니까? 목이 쉬었지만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습니다. 우리 이제 가슴 벅차게 유월 사일을 기다릴 날이 오 일 남았습니다, 여러분. 우리 유월 사일 날 뜨겁게 부흥합시다. 우리가 정은경이 아니었으면 코로나를 어떻게 극복했겠습니까? 우리가 김민석이 아니었으면 내란을 어떻게 극복하겠습니까? 사람 한 명 잘 뽑으면 좋습니다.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유월 사일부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 대한민국은 훨씬 강하고 정직할 겁니다. 훨씬 더 공명정대해질 겁니다. 아름다워질 겁니다. 우리 그날을 위해 함성 시작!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 지금은 일 분 삼십 초 됐죠. 감사합니다.